네, 반갑습니다. 널널한 교수의 기초 파이썬 강의. 이번 강의에서는요, 조건문 심화편인데요. if-else 조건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합격 여부를 판단하는 어떤 프로그래밍이 필요하다고 칩시다. 여기에 스코어라는 게 있고 그 스코어가 60점 미만이면 불합격이고 프린트, 그 다음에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라고 하는 이런 조건이 있다고 칩시다. 이때 이 위에 있는 스코어가 60 미만이라는 것과 스코어가 60 이상이라는 두 개의 조건은 서로 반대되는 조건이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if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조건을 검사할 때 새롭게 if 조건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else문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내용인데 if else문을 써서 한번 판단 만들어 보면 이와 같이 돼요. score equal 70, if score가 60보다 작으면, 60 미만이면 불합격, else이면 합격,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봤던 if score가 60보다 더 크다 작다는 이 조건 검사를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행 속도 면에서도 빠르고 또 프로그램을 읽기가 더 좋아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읽기 좋은 코드를 프로그램의 가독성이 좋다라고 하는데, 가독성은요, 이 프로그래밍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불필요하게 조건을 보고 하는 것보다는 이와 같이 if else 문을 써서 가독성 좋은 프로그램을 짜는 게 필요하죠. 다음으로 한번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다뤄볼게요. 이런 코드가 있습니다. If 스코어가 60보다 작으면 grade는 F이고, 그죠? 네. 요런 코드가 있고, 그러면 이제 C를 주기 위해서는요, 60 이상 70 미만이라 해야 될 것이고, B를 주기 위해서는요, 70 이상 80 미만이라 해야 될 것이고, 해서 굉장히 많은 if 조건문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해하기도 힘들 뿐더러 에러가 날 가능성도 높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if로만 이루어진 코드가 있다고 하면 얘를 이와 같은 else문을 써서, 그죠? If grade가 60보다 작으면 F이고, 그렇지 않으면 70보다 작으면 C이고, 그렇지 않으면 80보다 작으면 B이고, 그렇지 않으면 90보다 작으면 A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if else 문을 써서 앞서 배워봤던 우리 블럭 안에 또 블럭을 넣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본 거죠. 그죠? 그래서 else 문을 쓰게 되면요, if 문만으로 이루어진 코드보다는 훨씬 더 프로그램을 읽기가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조금 문제가 있어요. 조건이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앞서 보셨다시피 if score가 60보다 작을 때 else, 그 다음에 또 if score가 70보다 작을 때 또 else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도 역시 그다지 가독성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키워드 중에 elif라고 하는 게 있어요. Elif는 뭐냐 하면은 if score가 60보다 작으면 elif score가 70보다 작으면 이라고 하는 이런 문장을 통해 가지고 갑니다. 제일 마지막에 else가 있는 것은 두 코드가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if else, if else 블록으로 처리했을 때 가독성이 굉장히 나빠졌지만 if elif else로 처리하게 되면 가독성이 향상되기 때문에 다중 조건문에 있을 때는 if elif else 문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위와 같은 학점 산출하기 코드가 있으면요. 왼쪽에 있는 코드는 이와 같은 if, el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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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se 문으로 고치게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굉장히 많은 블럭이 들어간 것이 하나의 elif 문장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가독성 좋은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그죠? 물론 에러가 날 가능성도 줄어들겠죠. 얘는 중간에 조건을 잘못 넣는다든지 하면 에러가 날 수 있지만, 그죠? 얘는 훨씬 더 좋죠. 그죠? 자, 그러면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네, grade, 그죠? 앞서 보셨다시피 스코어가 70일 때 if, elif를 쓰면 훨씬 좋죠. 그죠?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보면 70점이니까 합격이네요. 그죠? 만일에 60, 50점이면요. 불합격이죠. 그죠? 그래서 if, elif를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굉장히 좀 조건이 복잡한 경우 F, C, B, A, A 플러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너무 블럭이 많잖아요. 그죠? 물론 정상적으로 실행은 돼요. 75점이니까 이 조건에 걸려 가지고, 그죠? 70보다는 크고 80보다는 작으니까 B가 돼요. 그렇지만 이 너무 블럭이 요 블록 안에 또 블럭이 있고 그 안에 또 블럭이 있으니까, 그죠? 너무 코드가 복잡해지죠. 그죠? 그래서 elif, if, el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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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if를 쓰게 되면 학점이 B, 그죠? 75점이니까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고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고 이 조건에는 해당되잖아요. 그러니까 B. 그리고 나머지 조건은 검사하지 않고 빠져나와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요거를 89점으로 고치게 되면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고 이 조건도 해당되지 않고 이 조건도 해당되지 않고 이 조건에 해당되니까 A가 되고, 그죠? 굉장히 프로그램도 간결해지고 읽기도 쉬워졌죠. 그죠? 다음으로 예제가 나오는데 얘는 뭐냐면 BMI라 그래가지고요. Body Mass Index라 해서 흔히 이제 우리가 의료 검사를 할 때 키하고 몸무게를 재서 인간의 비만도를 이제 측정하는 거죠. 물론 뭐 이 척도가 완벽한 건 아니고 그냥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로 하시면 되는데, BMI 검사는 이렇게 이제 키에다가 제곱을 해가지고, 그죠? Weight를 키로 키의 제곱으로 나눠줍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역시 BMI가 18.5보다 작으면 저체중이에요. 너무 작으니까. 그 다음에 23보다 작으면 정상, 25보다 작으면 과체중인데 그보다 더 이제 높으면요, 비만이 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이제 통보를 해주는 BMI 검사 예제가 있습니다. 한번 실습을 통해 살펴볼게요. 요거는 미터 단위로 해가지고요. 1.7을 제곱을 하고 65로 나눠줍니다. 키 170에 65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네, 정상 체중으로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뭐 과체중이라 그러면 120, 뭐 125 정도가 된다고 하면 개략적으로 비만도에 해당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 기준은 그냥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로 가지고 저체중 정상, 과체중, 비만도를 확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네, 이번 강의에서는요, if else문 그리고 if elif else 문을 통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쉽게 짜는 방법 그리고 읽기 좋게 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